대신 지금부터 뛰어야지. 어,
그 뛰는 속도요.
지금 맞았어요.
어. 근데 갈 길이 겁나 험난하다는 거. 이 집은 털었을까?
조금 언덕 쪽으로 가야겠다.
너 아직도 안 끝났어?
끈, 끈질기게 살아남고 있어.
저 새끼가 차 엎었어.
<laughs> 양코가 말을 하더라고.
김민종 삼.
<laughs> 말을 하지 마. 어? 어, 뭐야? 이 안에 있어!
있어요?
있어! <laughs> 얘네도 깜짝 놀랐어.
갈게요.
서로 깜짝 놀랐어. 아, 야, 조심해!
어, 뭐야?
어, 있다니까?
와, 김민중 너무한다 진짜.
있다니까?
아니, 문 열자마자 죽었어.
어, 있다니까?
한 대 맞췄는데 그래도 그걸 별로.
가. 아, 진짜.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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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싸우고 있어?
그냥 대포 파밍하고 있-
들어갔다. 문에 들어갔어 지금.
나이스. 아, 까비. 형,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요.
오른쪽, 오른쪽 나가서 오른쪽. 나와, 나와, 지금 나와, 나와야 돼, 윤종아 나와야 돼.
어? 오른쪽에 있다고?
나이스.
됐어. 아, 살렸, 살렸다.
아우, 아우.
아, 문 열자마자 죽었어.
나도 들어와서 도는데 갑자기 옆에 나타나더라고.
야, 야 수고했어. 수고했어. 십삼 초 남았어.
드링크 뭐.
아니, 현관 열자마자 앞에 두 명이.
어. 어.